예, 교육의 장 교육학 배우셨죠?
저거는 다 꺼져 이거.
전도사님, 교육학은 이제 교회를 장으로 하는, 장소로 하는 교육, 가정 교육, 그 다음에 학교 교육, 그 다음에 사회 교육이 있어요.
왜 그래?
그래서 루소라는 분이 주장했는지 그건 뭐 하도 오래돼서 교육학 지금 시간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세계 선교신학교가 목사님의 이렇게 배려와 협조로 이렇게 시작이 됐잖아요. 또 우리 식구들끼리만 모였지만은 여러분들도 앞으로 배우시면은 장로님은 이제 연세가 좀 있으셔도 아직 이제 70 직전이시죠. 전도사님도 만으로 70 전이시고 그러기 때문에 배우셔서 3년 동안 배우시면은 목사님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장로님도 되시고 목사님도 되시면은 좋지요. 예, 그래서 철저하게 배워야 되기 때문에 나중에 설명드리겠지만은 장신대학교, 총신대학교 기준으로 공부하는 거예요. 수준이 굉장히 높죠. 그리고 일반 대학교에서는, 신학대학교에서는 20과목, 전공 과목이 부전공 이런 것까지 140학점을 이수하면 돼요. 그리고 이제 대학원 과정은 26학점, 그 다음에 박사 과정은 36학점. 그래서 전부 합쳐서 180학점 정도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140학점에 60학점에 200학점이 되는데 우리는 210학점을 배우는 거예요. 제가 그동안에 이제 신학 제가 배운 기간이 12년이거든요. 12년 동안 배운 거 하고, 그 전에 제가 박사과정 배우면서 또 신학교 가서 13년 가르쳤잖아요. 그런 경험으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내용을 아주 상세하게 거기다 올려놨어요. 찾으셨나요?
아니, 아직 안.
예, 한번 찾아보세요. 그래서 오늘 아침에도 지금 여기 오기 전까지 12시 전까지 4시간을 그냥 계속해서 찾았어요. 왜냐하면은 여러분들이 빨리 이해하셔야 되니까요. 저희 좀 장로님 찾아드리세요.
뭐?
장로님 찾아드리면은 장로님도 보실 수 있어요.
어디?
임장로님.
예, 네이버,
네, 선교신학?
예, 세계선교신학교
저거 하시래 검색을 치면.
선교신학 블로그라고 쓰.
검색해 놓으시면 세계선교신학교 블로그라리 빨리 나와요.
네.
나왔죠? 장로님.
세계 선교 블로그.
아니,
선교 신학교.
세계 선교신학교 블로그.
신학교, 신학교 찾아요. 신학교,
신학교.
블로그.
신학교,
가입을 안 하셔도 다 나와요.
신학.
학교,
블로그.
학교.
이렇게 쓰시면 돼요.
아, 식이라고 했다. 신.
선교신학교 블로그. 그리고서
신학교
교, 불, 이 옆에다, 교 옆에다 불, 로그.
블로그. 그리고서 이제 저기 화경을 탁 치세요. 화경을 치면 이제 요 신학교가 떠요.
블로그. 그럼
그래서 화경을 눌러, 화경.
무슨 하경?
돋보기 있죠? 네, 돋보기, 예, 돋보기.
이거 어.
예, 그걸 누르시면 되죠. 선교신학교.
맞다. 블로그로 해보세요. 그 밑에 거 눌러보세요. 그거, 그렇지.
천천히 하세요.
여기,
응.
이게
그걸 누르세요. 예, 그걸 누르세요.
목사님, 저는 왜 안 뜨죠? 이게
여기 있다.
이거 눌렀는데.
선교신학교 여기 이제 전부 나왔어요. 소개.
여러 가지 공부하는 거예요.
이렇게 누르면 떠야 되거든요.
여기 한 과목, 이쪽 한 과목, 과목이 다 있어요.
세 개, 아예 검색을 쳐야 돼.
다시.
다 이거를 목사님이 글로 다 담아놨어요.
여기다가
그리고 딱 치면 목사님 공부하는 게 다 나와요.
세 개,
구약 역사 개요, 성경 교육에 대한 사건의 뭐.
잘 나왔는데.
불.
우리가 지금 배울 건 세 번째 칸에 있는 거 눌러드리세요.
응? 세 번째.
세 번째 칸에 있는 거 눌러드리세요.
왜 세 번째?
세계 선교신학교는 무엇을 배우게 되나요? 그걸 누르시면 돼요.
커리큘럼이요?
예.
좀 기다리세요.
설교 선교 신학교 특강?
아니, 특강이 아니고 세 번째 세계 선교신학교에서 무엇을 배우게 되나요?
왜 안 뜨죠? 잘 떴는데 공부도 했는데.
아니 없는데?
이게 작동이 더디네.
세 번째 있을 거야.
되돌려서 다시.
예?
이렇게
아까 떴는데.
아니, 거긴 아니야.
찾으셨어요?
네.
김현욱 선교사님?
네. 아, 더워.
여기 있다, 요거, 요거.
왜 더운 거야?
요거.
벗으셨더니.
아 무엇을 배우게 되네. 어.
<laughs> 네.
응, 응.
예. 찾으셨죠? 그게 이제 나오면은 시작하게 다 찾으셨어요?
네. 네.
최순애 권사님.
이게 화면이 작동이 더디네. 좀 더 기다려 보세요.
이거 공부는 그러니까
기다려 보세요.
80과목을 70과목 내지 80과목 공부하는 거라면 70과목을 우리 공부할 거거든요.
그러니까 신학대학에서는 그냥 서론 가지고 계속 한 학기 하거든요. 근데 우리는 실질적으로 뭐 교의학이 뭐냐, 교리학이 뭐냐, 또 비교 종교학이 뭐냐 이런 걸 간단히 이제 알면은 여러분들이 다른 분이 질문했을 때 말할 수 있고 또 가르칠 수 있잖아요.
이상하다. 잘 떴는데. 왜? 이렇게 공부했는데 그러니까.
한 번이라도 안 들어봤으면은 모르기 때문에, 모르는 데라면은 우리가 군소신학 배웠구나 이렇게 하기 때문에 지금 수준을 장신대학교하고 총신대학교 교과 과정을 우리가 배우게 되는 겁니다.
뭐 잘못 만들었나? 그럼
장신대학교 석사과정, 박사과정까지 다 지금 거기다 올려놨어요. 그래서 그런 수준으로 공부하는데 가장 쉽게 가르치는 거예요.
아멘.
어렵게 하는 것도 아니고 논문은 안 씁니다. 그렇기 때문에 논문은 작성법이나 논문은 몇 학점이나 되나 이런 건 우리가 알고 있으면 좋겠죠.
아멘.
예, 논문이 몇 학점입니까? 물었을 경우에 글쎄 이러면은 9학점입니다. 예.
구학점.
예, 그리고 신학대학교의 점수 기준은 한 과목당 3학점이에요. 그래서 예, 신학대학교에서는 135학점 내지 140학점 그거를 예, 이수하면은 신학대학교 과정을 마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55과목 정도만 배워도 신학대학교 과정을 마치는데 우리는 예, 70과목을 공부하니까 3, 7은 21, 210학점을 따는 거예요. 근데 거기에는 예배 학점이 들어가잖아요. 예배 실천신학이라고 각 교회에서 예배를 드렸느냐, 또 교회 신학대학교 채플에 참석했느냐, 그거 10점까지 합쳐서
유튜브는 되는데 랭커가 왜 작동 안
목사님,
아니 이게 안 넘어가.
예,
이거 어떡하지?
200학점이면 박사학위 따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몇 학점 배워요?
그거 다시 쓰세요.
210학점을 배우는 거예요. 이게 박사보다 더 높은 수준으로 배우는데 어렵게 배우는 게 아니고 이 과목은 이런 거다.
세계선교신학.
이런 정도만 배우는 거예요.
틀렸잖아. 하나 더 써야지.
자주 들으시다 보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아시게 됩니다.
좀 그것도 아니고.
그러면 이제 녹화 시작해서 형성 엄마.
꺼야겠다 이쪽 건.